안녕하세요. 당당한 땅 빛나찬의 당찬 정현경 씨에프피입니다. 요즘 코로나지만 이 코로나 시대에 장사, 장사가 잘 안 돼요. 그 고민을 안시헌 경영지도사님을 만나뵈가지고 해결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저번에 저희가 촬영한 거 있잖아요.
예,
유튜브에서 보시고 고객분들이 너무나 만족해 하셨어요. 와, 이런 방법도 있었구나. 몰랐던 거. 상권 분석 하나도 내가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알아보니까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구나.
예,
그다음에 컨설팅 받는 방법.
예,
많은 게 도움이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거를 딱 보시고 고객분이 음식점 하시는 분이에요.
예,
우리가 이거를 홍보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고객분들이 찾아오게 할 수 있을까?
예,
그거에 대해서 또 고민 한번 풀어줄 수 있겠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예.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많은 뭐 소상공인 업종 중에 음식업, 음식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어, 소상공인 컨설팅을 하게 되면 음식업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만나 뵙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를 정리하면 이제 뭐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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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우리 음식점이 갖고 있는 장점이 뭔지를, 예, 그거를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장점을 찾아라.
예, 그 장점을 찾는다는 건 뭐냐면, 어, 김치찌개 집을 하는데 이십 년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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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이십 년을 했다고 하는 그 사실 하나로 이십 년 김치찌개 맛집이 되는 거예요.
아, 이십 년 김치찌개 맛집.
예, 예, 그러니까 장점을 찾는 거에 대한 메시지 뽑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김치찌개 맛집인데, 어, 우리는 배추를, 고랭지 배추를 쓰고, 예, 양념을 한 열다섯 가지로 양념을 한다 라는 게 있다면, 어, 고랭지 배추로 만드는 이십 년 김치찌개 맛집인 거죠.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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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줄로 내 장점을 한번 우리 집에 그거를 찾아라. 일단.
예, 찾고 나면 이제 설명할 거 많이 있죠.
네, 네,
우리는 이십 년 동안, 어, 그 김치찌개만을 전문으로 해온, 예, 음식점이다.
음, 네, 네,
뭐, 우리는 열다섯 가지의 다양한 재료로, 예, 맛있는 재료로 만드는 김치찌개를 맛보실 수 있다.
음, 네,
이런 다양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이제 그 내용을 뽑은 게 가장 중요해요. 예.
어,
예, 그게 있어야 다른 그 음식점하고 차별화가 만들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되게 단순해요.
네, 네.
어, 음식점을 운영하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내가 찾을 생각도 안 했는데?
예, 예.
<laughs>
근데 이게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어, 일반적인 다른 그 우리 잠재 고객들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게 눈길이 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자, 이렇게 눈길이 가게 된 문구를 만들고 나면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우리 음식점 앞에 뭐 간판과 아니면 스탠딩 배너, 그러니까 그 입간판 같은 거 세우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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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거를, 어, 내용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내용으로 사-, 유동 인구를 홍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져요.
아, 우리 집으로 홍보를 해라. 네,
예, 그러니까 스탠딩 배너를 세우면 보통은 길거리 가다 보면, 어, 메뉴 사진하고, 예, 그럼 가격 써놓고 한 거밖에 보이신 게 없어요, 보통은.
네. 네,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그거는 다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걸 파는구나 외에는 정보가 없는 거죠.
네.
예, 근데 만약에 아까 같은 얘기를 거기다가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문구 하나를.
이십 년, 이십 년 김치찌개 맛집, 예, 땡땡 식당, 예, 우리는 열다섯 가지 재료로 만드는, 예, 뭐, 예, 이십 년 김치 맛집입니다.
네. 네. 이십 년 김치찌개 맛집. 예.
뭐, 뭐 이렇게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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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랭지 배, 아, 고랭지 배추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럼 만약에 이미지, 그, 그렇게 쓰고 나서 아래다가 이미지, 김치찌개 이미지 넣고 가격을 쓰면 사람들은 진짜 맛있나 보다 하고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아, 예. 예.
왜냐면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딴 데는. 예, 예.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차별성을 만드는 데서 한마디 말씀드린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식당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예, 우리가 이제 뭐, 거, 거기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이제 뭐 비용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우리가, 어, 일반 소상공인 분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예. 예. 음.
가장 중요한 건 메뉴판은 저희가 만들 수 있거든요.
예.
근데 메뉴판도 보시면 대부분 다, 어, 메뉴명이 있고 가격이 있고, 예, 끝이에요.
끝이에요. 예.
예. 그리고 메뉴판에도 아까 같은 얘기를 한 줄을 쫙 써놓고, 예.
예.
그 다음에 뭐 그런 게 있죠. 김치찌개 사진이 있고 가격을 써놓고 아래다가 설명문을 쓸 수도 있어요.
음. 어.
예. 만약에 저희가 나눠주는 메뉴판이면 그게 더 쉬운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 메뉴판의 설명들을 보게 되면, 예, 그 메뉴들의 내용을 보면서 이제 많이, 예, 느끼시는 게 있다 보니까, 예, 그걸 기억하고 다시 오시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예.
사소한 거지만 메뉴판 하나라도, 하나라도 신경을 써라.
예.
예.
그러니까 내용을 더 써주는 거죠. 예, 예.
내용.
그러니까 우리 김치찌개가 이런 것 때문에 더 맛있다고 내용을 써주는 것만으로 되게 달라지는 거고요.
예. 음. 예. 예.
메뉴판도 전략인 게 내가 많이 팔고자 하는 메뉴를 위에다가 올리거나 하는 그 배치만으로도 어떤 메뉴는 특별히 더 팔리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눈에 먼저 띄니까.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세 번째 음식점 홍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예, 지금 아까까지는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에서 이제 시-, 실제 이제 그 사업장 주변 환경에서 이제 할 수 있는 홍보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요.
음. 음. 네. 네.
요새는, 어, 인터넷을 통해서도 뭐 핸드폰을 통해서도 많이 검색을 하고 하기 때문에 온라인에, 어, 그 채널을 구축하는 게 필요하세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온라인에 채널을 구축한다고 하는 건 되게 복잡해지게 생각하실 텐데, 어, 가장 이게 우선적으로 이것만큼 꼭 해야 된다 하는 건 있어요. 뭐냐면 포털 사이트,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포털 사이트에서 지도 등록이라는 건 꼭 하셔야 돼요.
뭐를? 포털 사이트. 예. 우리 사업장의 지도 등록. 예.
예, 예. 지도 등록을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지도를 포털 사이트에서는 뭐 그 음식점이나 미용실 이런 업종에 관련돼서는 지도에서 많이 노출을 해주거든요.
예. 예.
그럼 사람들이 역삼동 뭐 김치찌개라고 검색을 하면 지도에서 이제 거기에 관련된 음식점들을 보여주는 거죠.
예. 예.
근데 저희가 그 지도에 등록이 돼 있지 않으면 그런 보여주는 거가 되지가 않는 거죠.
음. 노출이 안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그 지도에는 되게 많은 걸 넣을 수가 있는데요.
네.
뭐 사진, 그러니까 메뉴 사진도 넣을 수 있고 설명문도 넣을 수도 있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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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등록이 돼 있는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길찾기 넣고. 어.
예. 그러니까 이것만큼 꼭 해야 된다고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도 등록을 꼭 하셔야 된다. 예.
지도 등록. 예.
예, 지도 등록 하셔야 되는데, 어, 지도 등록하는 방법이 중요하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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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예.
네이버라고 하는 사이트에서는 예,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검색하시면 지도 등록하는 창이 나와요.
음.
예, 예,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아, 스마트 플레이스? 예.
네이버에서는.
음, 음.
다음 사이트에서는 다음 검색 등록이라고 검색하시면 예, 거기에서 등록하는 예, 그 사이트가 나옵니다.
예. 예.
예, 거기에서 예, 지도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홍보할 방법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먼저 예, 지도를 예, 최적화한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다양한 컨텐츠를 집어넣어서 이제 좀 더 예, 노출을 되게 만들면 그 내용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예, 그런 형태를 말씀드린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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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에라고 말씀드린다면 어, 저희가 어, 사업, 그러니까 음식점 안에서도 뭐 메뉴판부터 뭐 밖에다가 스탠드 배너도 걸고 하듯이 어, 저희의 장점을 담아놓은 정보 거점, 그러니까 홈페이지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홈페이지를 어, 뭐 외부에다 유료로 맡겨서 이제 하게 되면 굉장히 비용이 비싸지니까 예, 네이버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공짜로 만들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네이버 모두라고 검색하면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예. 음. 어.
예, 그러면 그 기능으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예, 그 홈페이지를 지도와 또 연결시키고 예, 예약 시스템도 연결시키고 예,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서 우리 사업장을 알리는데 홍보 효과를 가져갈 수 있도록 홍보를 하는 거죠.
예. 어. 예. 경영지도사님, 잘 들었어요.
예, 예.
잘 들었는데 이분들이 내가 인터넷을 잘 몰라. 만드는 방법을 몰라. 하고는 싶지. 다 하고 싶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저번 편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예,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 예, 그럼요.
네. 음식점도 돼요? 네.
예, 거기에서 소상공인 역량 강화라는 사업에 컨설팅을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운영하는 예, 그 컨설팅도 신청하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서민금융진흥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예, 거기 이제 자금 대출 받은 분들한테만 해주지만 예, 그분들한테도 예, 해주시는, 아, 예, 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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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 거기도 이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제도가 있으니까 예, 그런 제도들을 좀 이용하셔서 예, 좀 도움을 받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와, 감사합니다. <laughs> 잘 보셨죠? 내 집을 알려라. 홍보를 해야죠. 왜? 손님이 와야 되니까. 그럴 때 지금까지도 생각해보지 않은 거, 우리 집의 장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한 줄로 우리 집의 장점이 뭘까? 요거를 찾아내시고, 두 번째, 메뉴판 하나라도 우리 집에 맛있는 게 뭔가, 왜 맛있는가를 찾는 거죠. 특장점, 차별화예요. 다름, 옆집하고 우리 집하고 다름을 찾는 거고, 세 번째, 지도. 네이버에 들어가서 지도 등록을 하시는 거. 와, 어려워, 힘들어. 홈피 만드는 거. 홈피도 무슨 음식점에 홈피가 필요해. 그렇지만 옆집 음식점은 없어요. 우리 집은 있어요. 그것도 다름이에요. 와, 요 홈피가 이 조그만 가게에서도 있구나. 다름을 치고 올라가는 거죠. 한 단계. 근데 이 홈피 만드는 방법을 몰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딱 하나만 알면 돼요. 언제든지 궁금하거나 또 만들다가 모르시면은 안시헌 경영지도사님이 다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당찬 정현경 CFP와
굿벤져스 안시헌 경영지도사가 함께했습니다.
굿!
Good with.
위!